이쪽은 전부 빵 종류, 비빔밥 재료들이 다 있고요. 용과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관자가 너무 맛있고 이렇게 찍어 먹으면 어떨까? 음, 음식은 진짜 맛있다. 나오는 대로 또 올려볼게. 이 죽도 무슨 맛이니? 음, 아, 가로로 찍으라 그랬는데 이제껏 세로로 찍었다. 다음에 또 메인 스테이크 나오면 또 찍어볼게.
아,
했는데 나 찍는 거 아니지?
오랜만이에요. 모자이크 해줄 거예요, 저.
My daughter's graduation ceremony.
응. 그랬더니?
그랬더니 무슨 과니?
응.
미디어?
응.
그랬더니 아, 뭐 될 거야? 뭐 이러더라고. 뭐 디렉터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뭐라 그랬어요, 영어로? 그 한 말을 얘기해봐요. 뭐라 그랬어요?
<laughs> 왜?
아니, 뭐라 했는지 기억은 하잖아요.
근데 그- 지금 그게 기억이 안 나. 얼마나 있을 거냐고.
응.
About three weeks.
어.
근데 적어 달라고 그러더라고. 돌아가는 티켓.
온라인으로 있는데? 이티켓으로.
그치?
어. 근데, 어.
그래서 돌아가는 티켓은 my daughter가 가지고 있다 그랬지.
어.
응.
아니, 엄마 핸드폰 줘봐요. 이심이 되는, 이심 추가죠.
의심해. 근데 이거 진, 진짜 안 친절하다, 남자애들.
원래 미국 공항은 직원들이
너무 많이 먹었어, 오면서.
그니까 배 안 고프겠다. 미국 냄새가 나요?
안 나?
아, 이거는 그냥 서류랑 여권.
나 이거 사러 다녔어.
아, 네.
진짜 심플하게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안 담으면 안 된대.
오. 있어요?
그리고 젤리를 아는 분이 사주셨어.
젤리. 비상식량. 물티슈?
이게 in my bag. That's it.
이런 거. 근데 이런 건 어때요? 엄마 밑 뒤에? 옷 같은 거 시카고 이런 거 있는 거? 아니? <laughs> 뭐예요?
왜 과자가 많아?
<laughs> 어때요?
어, 시럽 좀 얼마.
싫어?
저기 있다.
이탈리아 가면 <laughs> 엄마 이제 완전 일어서서 지금.
오징어. 음, 부드럽다, 오징어.
응. 한국 오징어랑 다르게 좀 음, 질긴 맛이 없어.
음, 다르네? 음,
응.
엄청 고소해.
응. 튀김옷 자체가 고소해요.
음. 음, 내가 꼭꼭 씹어야겠다.
이게 시카고 클래식. 자, 엄마.
오.
치즈를 아끼지 않는.
잘라보자, 이제 그만.
어때요? 치즈가 엄청 많죠?
음.
음. 찜 같아요, 찜. 미국 사람들 사이에서도 갈려요. 뉴욕 피자 대 시카고 피자. 나는 뉴욕 피자.
근데
시카고의 날씨에 추워하는 여기. 짠. 여기가 완전 그 city view다. 이거 봐, 여기. Welcome, JESSY. 음. 와. Enjoy your stay and have some goodies on the house.
근데?
이것도 먹어도 된대요.
그래?
음.
이 층이 view가 좋네.
대박. 짠. 이 로브를 입고 nakedness를 하는데 너무 귀엽다. 화장실. 휴지도 파인애플. 이렇게. 이는 병을 가져도 된다고 하는. 여기는 이 자전거를 빌려줘가지고 city에서 얘를 타고 돌아다녀야 돼. 엄마의 첫 콩 관람기.
좀, 좀, 좀만 밝게 하고.
쳐야지. 좀 더 왼쪽으로.
이거 이름이
이게 클라우드 게이트인데 그냥 Bean이라고 불러요.
클라우드 빈, 빈.
The Bean. 응. 분수를 왔는데 여기가 다 유명한 바베트, 뭐 굿바, 치치오미오 다 있는 street입니다. 짠.
발사믹 이십오 년 산이야.
응. 얘를 올리브랑 발사믹 이렇게 찍어가지고.
어, 어, 너무 따뜻해.
음, 맛있다. 올리브 오일이 진짜 맛있다, 여기.
음, 음, 딱 맛있다.
맛있다. 응.
딱 맛있네.
응.
무슨 빵이야, 이거 맛있네.
이거 뭐였더라? 아까 얘기했는데. 어, 포카치아인가?
How is everything tasting?
It's great. What's the spread called actually?
Fougasse.
Fougasse.
Yes.
Okay. That's really great. Yeah, thank you.
Oh, good. I'm glad you guys are enjoying.
Okay.
Vodka rigatoni.
Thank you.
Enjoy it.
But I feel like we're so fast.
찐맛이.
이거 우와. 음. 맛있다, 이거.
안 매운데?
소스가 맛있다.
잘 좋아해.
먹어봐요. 네, 찍었어요. 먹어봐요.
어, 잠깐만.
녹는다.
근데
근데 젤라또라.
보드카 맛처럼 확 나는데 맛만 보면 되지.
이제 엄마랑 보트를 타러 갈 거예요.
바닥이 미끄러워.
엄마 추워서 패딩으로 갈아입혔고.
What the dog doing?
What the dog doing?